저는 수강기호 우리라는 거로 단과 선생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송석규 선생님입니다. 옛날에는 국어가 암기 과목이었죠. 근데 오늘날에는 국어가 가장 어렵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최근 들어 문해력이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회자되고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글을 읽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지죠. 당연히 이해도도 떨어지고요. 그 중에서 최근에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게 독서. 그 독서에서도 인문제재와 또 사회제재에 대해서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시대와 사회가 바뀌었는데 학생들의 인지능력은 옛날에 좀 심하게 얘기한다면 구닥다리 같은 그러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 글로 써있는 것을 읽는 것이 고리타분하다고 여기고 옛날의 방식은 이제 쓸모없는 것이라고 여기는 몇몇 친구들이 있습니다. 충분히 인정합니다. 이해하고요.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 변하지 않는 것은 글의 행간에 숨겨진 의미를 얼마나 빨리, 그 다음에 얼마나 제대로 정확히 파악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겠죠. 우리가 국어 영역의 세 가지 분야는 언어, 독서, 문학입니다. 그 중에서 문학은 이비에스에서 나오는 것, 그 다음에 거의 많이 알려진 거기 때문에 커다란 문제점은 없습니다. 물론 문학에서 고전시가와 고전산문, 특히 고전시가에 대한 어려움을 표하고 있는데 그거는 정말 작은 시간에 정복되는 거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힘들고 어렵다고 하는 독서. 자, 우리는 팔십 분이라는 시간을 국어 영역에 주어지죠. 그러면 우리는 독서, 문학, 언매 이렇게 되죠. 독서 열일곱 문항, 문학 열일곱 문항, 언매 열한 문항에서 총 사십오 문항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독서의 경우 최근 와서 세 바닥 또는 네 바닥의 지문으로 시험 문제가 많이 출제되어지고 있습니다. 즉 원래는 다섯 바닥이었던 것이 이제 어떻게 한다? 네 바닥 또는 세 바닥으로 줄어드니 문장의 길이가 길어지죠. 주어진 제시문이 굉장히 길고 난해합니다. 그러다 보니 이것을 받아들이는 학생들에게는 정말 고역 중의 고역이죠. 자, 이 열일곱 문항을 푸는데 우리가 투자해야 될 맥시멈의 시간은 약 아무리 많이 들어도 사십 분 이내에 풀어야 됩니다. 문학은, 문학은 바로 고전 시가, 고전 산문, 현대 시가, 현대 산문, 이렇게 해서 총 네 바닥으로 출제가 되죠. 문학의 경우 아무리 많은 시간이 들어간다고 해도 이십오 분 이내에 푸는 것을 권장합니다. 왜냐? 문학의 경우는 우리가 대부분 알고 있는 작가, 알고 있는 내용을 우리는 기본으로 받아들이거든요. 그러므로 문학은 뭐해라? 작가와 제목만 보고 산문의 경우는 그냥 들어가도 문제점은 거의 없습니다. 왜? 그만큼 충분히 연습이 돼 있고 학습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언매 열한 문제 중에서 우리를 가장 어렵게 만드는 다섯 문제의 이 언어 문화, 언어 문제가 일 등급이냐, 이 등급이냐, 삼 등급이냐를 결정하게 되죠. 자, 여기서 다섯 문항, 이 다섯 문항에서 특히 어떠한 것? 예, 바로 중세 문법이죠.
이 중세문법은 학생들이 이해하는 데 있어서 어렵다고 느껴집니다. 왜요? 일단 글자부터 짜증납니다. 왜? 반침이 나오고 순경음이 나오고 쌍이읒이 나오고 뭐 이런 등등 거의 처음 보는 그러한 글자들이 나타나기에 학생들은 당황하죠. 거기에 더 짜증나는 게 한자어까지 집어넣어서 우리를 갖다 어떻게 합니까? 혼란시킵니다. 그런데 이것은 뭐다? 학생들에게 제발 너 일로와 일로와 하는 그런 뭐다? 미끼에 불과합니다. 과감히 무시해라. 왜? 어려운 내용의 문제는 역으로 답이 단순하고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이 쉬워지려면 정말 너무나 쉽게 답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답이 너무 쉽기 때문에 좀 심하게 얘기한다면 허무할 정도로 쉽죠. 요거는 대략 십삼 분 이내로 풀 것을 권장합니다. 자, 선생님, 독서에 사십 분이나 투자하라니요. 왜 그러냐면요. 다른 선생님들은 예를 들어 독서를 삼십오 분, 문학을 삼십 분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경험해 본 결과 문학이 어렵다는 친구들을 만난 경우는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문학은 정말 쉽게 극복하고 정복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틀에 정해져 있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제일 문제는 이 독서에서의 문장을 얼마만큼 이해하느냐죠. 이것을 이해해야만 이것에서 추리 또는 비판적 사고 문제에 대해서 우리 뭐한다? 적용해서 이것을 갖다 풀어내죠. 국어에서 추리 상상적 사고와 비판적 사고의 문제는 거의 대부분이 삼 점짜리로 제시됩니다. 고득점에서 가장 큰 문제는 언매에서 중세문법에 관한 문제를 몇 개를 틀리느냐, 비판적 또는 추리 상상적 사고의 문제에서 몇 개를 틀리느냐에 따라서 일 등급이냐 이 등급이냐 삼 등급이냐가 구분되죠.
우리가 영어 영역에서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충분히 읽고 알아는 들었는데 문제에 적응하면 오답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 오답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독서에서 학생들이 분명히 어떻게 돼요? 문제는 다 풀었는데 충분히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 답을 맞춰보면 답과 너무 거리가 멀죠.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얼마만큼 이해해서 완벽하게 그 문제에 적응했냐 안 했냐 하는 얘기죠. 제대로 문제에 적용하면 답을 구해낼 수가 있겠지요. 자, 문제 없으시겠죠? 자, 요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문법 강의를 너무 오래 했어요. 그러다 보니 지금 현재 문법 언어에 관한 문제를 풀을 때 많은 학생들이 외웁니다. 암기합니다. 암기보다 더 소중한 게 이해겠지요. 그 이해하는 방법을 집중적으로 수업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세종대왕 때부터 시작해서 임진왜란이라는 엄청난 역사적 격변기인 바로 십육 세기, 십칠 세기부터 십구 세기까지 국어문법의 변화상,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삼 년 한글 맞춤법 통일안에 의해서 바꿔졌던 그러한 문법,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국어의 문법 체계에 대한 것을 세종대왕 때부터 현재에 이르는 그러한 문법 과정을 총괄해서 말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궁금하시거나 의문 나는 게 있으시면 질문을 주시면 답글을 달아드리든지 아니면 다음 영상을 찍을 때 꼭 그 부분을 참고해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관계로 맺고 싶고요. 제 강의 가장 큰 특징은 판서를 많이 합니다. 이 판서를 해서 중세 문법에 관한 이야기를 제대로 하고 싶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남겨놓는 그러한 기록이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 강의하기엔 너무 나이도 많고 이제 언제까지 할지 모르거든요. 그러나 제가 배웠던 강의를 그대로 물려주고 그 다음에 강단을 떠나고자 합니다. 앞으로 많은 선생님이나 학생들과 같이 교류하면서 제가 잘못하는 거 있으면 바꾸고 고치고 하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가르침과 안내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